아이고야. 배꼬리만 커져가지고. 오빠 저 수건 좀 입가에 좀 닦아줘. 입가에 닦아줘. 응. 됐어. 아이고, 아이고. 알았어. 안 뺏는다, 안 뺏는다. 아이고, 진짜. 무실하다, 무실하. 자자자자자. 먹자. 먹자, 먹자. 안 뺐어, 안 뺐어, 안 뺐어. 옆에 흘려서 가잖아. 아이고, 이거 봐라. 아, 미치겠다.
잡아당기네.
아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아이고.
내가 진짜 미치겠다. 아유.